어떻게 생활했을지가 너무나도 생생합니다. 정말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라고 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그거는 그, 뭐 그렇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게 정답이고 그게 맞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죽을 수도 있었는데 왼쪽 다리 하나 부러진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욕심을 부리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열심히 살자. 예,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욕심이 많은 거 제가 자꾸 욕심은 나쁜 거다라고 말했잖아요. 물론 좋은 건 아니지만 어 그럴 수 있어요. 욕심이 때로는 있어야지 성장할 수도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무조건 이게 욕심이고 이건 열정이다. 어느 누구도 이걸 재단할 수는 없어요. 판단할 수는 없어요. 어, 그냥 그렇다라면 만약 여러분이 이런 욕심이 있다라면 쓸데없이 생각이나 망상이나 걱정하고 근심하지 마시고 열심히 그냥 살면 돼요. 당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걸 달성하러 가라는 거죠. 이게 욕심에서 제일 위험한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욕심 부리는 거. 이거는 최악의 최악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내가 욕심을 진정 부리고자 한다면 열심히 사는 게 오히려 훨씬 더 긍정적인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욕심이 많은 사람은 열심히 살지 않고 대충대충 살게 돼요. 한때는 열심히 살다가 언젠가 포기하게 돼요. 왜냐하면 너무 지치게 사니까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그로기 상태가 결국은 된다. 그래서 욕심 부린 사람은 결국은 넉다운이 될 수밖에 없다. 지금은 여러분이 괜찮을지 몰라도 언젠가는 욕심 부리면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자식에게 공부하라고 초등학교 내내 자식을 괴롭히면 자식이 중학생이 되면서 엄마! 학교 안 가! 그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아니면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어머니한테 막 욕을 하면서 내가 받은 만큼 돌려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의 끝은 아주 위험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세 번째, 생긴 대로 살자. 만족하고 수용하자. 뭐 이것도 감사하라는 것과 비슷하네요. 생긴 대로 산다라는 것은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 내 이대로의 모습에 만족 한번 해보자라는 것이죠. 내, 내 키가 작은 걸 가지고 그거를 허구한 날 나는 왜 이렇게 난장이 똥자루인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저도 키가 정확히 한 백육십오 정도 된 것 같아요. 제, 어찌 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컴플렉스가 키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뭐 키 크고 작고가 사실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아, 내 키는 백육십오구나.
그걸 가지고 뭐 자꾸 컴플렉스를 느끼고 그럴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키가 작지만 다른 걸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생긴 대로 사는 것이 제일 좋다. 내 얼굴이 조금 못생겼어도 그냥 이대로 생긴 대로 살고 만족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걸 자꾸 뜯어 고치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생긴 대로 사세요. 내가 공부를 못했으면 공부 못한 만큼 대학에 들어가면 되고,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공부 열심히 한 만큼 가는 거죠. 당연한 거잖아요. 눈이 오면 그냥 눈이 오는 거고 비가 오면 비가 오는 거지. 왜 그거를 다 바꾸려고 하고 저항하려고 부정하려고 그래. 여러분이 파도를 이기는 법은 뭘까요? 파도를 막는 걸까요? 못 막아요. 여러분이 죽었다 깨어나도 파도를 이길 수는 없어요. 유일하게 파도를 이기는 법은 파도가 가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세상의 흐름에, 내 현재 상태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만족하고 그저 묵묵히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파도와 싸우고 파도에게 내가 당하는 게 아니라 항상 파도와 함께 이 바다를, 인생이라는 바다를 쓰러지지 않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욕심을 부리는 순간 힘을 주잖아요. 그럼 푹. 그래서 물에 빠졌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힘 빼는 거잖아요. 그러면 붕 떠요. 힘을 주면 쭉 가라앉아요. 그래서 힘을 빼는 것만이 사는 길이다. 욕심을 내려놓는 것만이 행복해지고 즐거운 길이다라는 거죠. 네 번째, 가슴 뛰는 삶을 살자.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저는 머리보다 가슴으로 사는 걸 참 좋아해요. 가슴이 좀 원하는 인생을 살자. 또 여러분이 어, 욕심을 많이 부린다라는 것은 아마 머리로 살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자꾸 이 머리는 욕심을 부려요. 이성적으로. 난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돼야 돼? 나는 명문대 들어가서 난 대기업 가서 연봉 몇 천만 원을 벌어가지고 십 년 후에 집을 사야 되고 이런 게 다 머리예요. 이게 가슴에서 진짜 아 내가 좋아하는 아 저 꿈을 향해서 아 난 이걸 한번 해볼 거야. 아 남들이 뭐라 그래도 난 이걸 너무 좋아해. 내 꿈을 이루고 싶어. 나는 하루를 살더라도 내 자신을 위한 삶을 살고 싶어. 즐기고 싶어. 꼭 돈, 명예보다도 내 가슴이 원하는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어. 그런 어떤 내 가슴속에 오는 이 느낌대로 살았을 때 욕심이 생기지 않아요. 즐거워져요. 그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성공해요. <laughs> 결국은. 이제 위대한 사람들은 다 욕심을 부리지 않고 가슴에서 원하는 대로, 이 가슴에서 즐거운 대로 따라가다 보니까 당연히 성공하게 돼요. 왜냐하면 그들은 가슴에서 원하는 거니까 잠을 안 자도 너무너무 즐거워요. 근데 욕심을 부리는 사람은 조금만 신경 쓰면 아! 과부하가 걸려요.
그래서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은 머리 싸매면서 공부 안 해요. <laughs> 못하는 아이들이 사실 그렇고, 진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그냥 공부를 좋아해요. 공부를 즐겨요. 근데 억지로 공부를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내가 공부가 맞지 않으면 내가 좋아하는 다른 분야를 좀 더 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냥 주구장창 공부에 소질도 없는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공부는 하나의 재능이지 그게 특별한 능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기만의 어떤 달란트가 있고 자기만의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을 써먹지도 못해. 왜냐? 머리로 생각하니까. 가슴으로 느끼면 그 능력이 무엇인지 알게 되거든요. 마지막 똑같네요. 결국은 머리보다는 행동을 해야 될 것이다. 더 이상 이제 머리는 그만 쓰고 우리는 행동, 즉 가슴이 원하는 삶을 한번 살아야 된다. 어, 그리고 하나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욕심을 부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 넓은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인생이라는 것을 전쟁으로 간주하기보다도 하나의 그냥 여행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봄이면 봄 나름대로 생명이 시작되는 게 좋은 거고, 여름이면 시원한 바다에 놀러 갔을 수 있으니까 좋은 거고, 가을이면 단풍과 가을산을 갈 수 있으니까 좋은 거고, 겨울이면 눈사람도 만들 수 있고, 음, 스키도 탈 수 있고, 그렇게 어떤 내 삶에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여행 정도로 봐야지, 자꾸 봄이면 여름이면 가을이면 이런 식으로 자꾸 자기의 삶을 이렇게 로봇화시키고 그 욕구, 목표에 의해서 이렇게 다가가다가는 정작 즐겨보지도 못하고 가는 것 같아요. 때로는 우리가 빨리 가기 위해서 고속도로를 백오십 킬로미터로 가면 빨리 갈 수는 있겠지만 한 번 정도는 국도로 가는 것도 괜찮잖아요. 국도로 가면 수많은 논과 들에 그 꽃들도 보이고 나무들도 보이고 잠깐 쉬었다가 동네 구멍가게에서 음료수 한 잔도 먹을 수도 있고 뭐 사진도 찍을 수도 있고 잠깐 또 하늘에 따뜻한 햇살을 받을 수도 있고 더 할 수 있는 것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꾸 이렇게 헐떡헐떡 뛰어가다가는 인생의 어떤 즐거움이나 행복 없이 결과만 추구하고 가는 거죠. 그럼 뭐 할까요? 그냥 칠십, 팔십? 뭐 나이 들어서 돌아보니까 뭐야? 나는 뛰어만 왔네? 쉰 적이 없었네? 왜 즐겁게 살지 않았을까? 이렇게 후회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죽을 때 후회하는 게 그런 거죠. 아, 인생을 즐기지 못했구나. 젠장. 아쉽다. 다시 태어난다면 삶을 좀 즐기면서 살 건데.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었구나. 그리고 더 화나는 거는 그 욕심을 달성했어도 행복하지가 않았구나. 또한 그 욕심은 영원히 달성할 수 없었구나. 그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저 역시도 뭐 그런 말은 하지만 저도 욕심이 아주 많죠. 그렇지만 항상 그런 내 마음의 욕심을 조금씩이라도 내려놓으면서 그 어떤 공간에 내 자신의 즐거움과 행복의 씨앗을 이렇게 뿌려주는 것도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욕심 좀 내려놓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